자, 안녕하세요. 어리버리 농부 청계 아빠입니다. 저번에 그 화이트 아메라우카나 그리고 그 실버 아메라우카나 그리고 스플리쉬 아메라우카나 총 15개씩 해서 그 45개를 임란을 했어요. 지금 날짜가 잔여일이 17일을 지금 가리키고 있고, 습도는 거의 65가 안 되게 한 60에서 62, 63 이런 식으로만 이렇게 나오고 있었어요. 나오고 있었고 4일이 지났습니다. 4일이 지났고, 자, 보통 이제 검란을 하게 되면은 3일 정도에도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근데 잘 안 보일 수도 있다 보니까 4일이 가장 좋고, 8일이 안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7, 8일 정도에 최소한 7일 전에 검란을 하는 게 그래도 보기에도 가장 좋고 한 것 같습니다. 자, 검란을 하려면은 불을 꺼야 돼요. 불을 꺼야 되고 잘 보여야 되니까, 자, 하나씩 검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있는 거는 백아메. 첫 번째 지금 보시면은 이쪽으로 보여드려야 되겠구나. 요렇게 지금 수정이 잘 됐어요. 빠르게 할게요. 수정되는 계란, 나중에 수정 안 된 계란이나 중지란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잘 안 보이는 거는 됐다고 보는 겁니다. 이게 색상이 좀 두꺼워 가지고 안 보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꺼졌네. 이거는 터졌어요. 이 백아메인데 갈라졌어요. 이런 거는 빨리 빼는 게 좋겠죠. 살짝 샜는데 그래서 큰 지장은 없을 것 같습니다. 무정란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 공간이 많이 부족해서.
잘 안 보이는 게 있어가지고 또 들었는 것 같습니다. 들었는 것 같고 잘 안 보이는 건 넘어가는 게 좋습니다. 배감의 수정률이 굉장히 좋네요 지금. 이거는 안 보이는 건데 수정이 됐다고 볼게요. 지금 배감에 요거 하나 빼고는 다 수정이 됐습니다. 수정이 됐고, 이거 좀 애매하다. 안 보인다. 이거는 스플리시인데 안 보이기 때문에 그냥 넘어갈게요. 중지가 된 느낌이긴 한데 주변이 좀 퍼져 있거든요. 이건 좀 앞쪽으로 좀 당겨 가지고 나중에 다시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지란일 가능성이 좀 높은데 스플리쉬 안에 이건 아까 안 보인다고 했던 거. 실버 이건 무정란입니다. 무정란 빼고 실버 얘도 무정란이에요. 무정란 빼고 얘는 유정란입니다. 스플래시가 잘 안 보이는데 이게 난각이 좀 두꺼워 가지고 이것도 잘 안 보이는 거고, 좀 애매한. 자, 실버가 지금 좀 무정란이 좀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잘 안 보이기도 하고 계란이 잘 안 보여요. 앞쪽으로 좀 당겨 놔야 될 것 같습니다. 애매하네요.
들었던 거라고 했고, 잘 보이지가 않은 거는 일단은 넘어가야 됩니다. 무정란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안 보이는 거 무정란일 수도 있어요. 근데 깨서 보기에는 제가 좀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나중에 봤을 때 무정란일 수도 있어요. 난각이 두껍거나 색이 강하다 보니까 그래서 안 보이는 건데, 얘도 좀 앞쪽으로 당겨 놔야 되겠다. 앞으로 좀 밀어놓고, 얘는 확실히 무정란이죠. 실버가 무정란이 많네. 실버가 벌써 무정란이 3개나 나왔네. 아휴, 그치인데 이러면 나가리인데, 그죠? 이따 깨서도 볼 거예요. 깨서도 볼 거고. 좀 애매하다. 앞쪽으로 좀 당겨놔야 된다. 점검구로 관찰하기 편하게 앞쪽으로 당겨 놓는 겁니다. 이거는 스플리쉬 무정란이고, 이거 스플리쉬 이건 좀 애매한데 잘 안 보여요. 얘는 실버인데 애매해요. 많은 개체수가 태어나길 바라진 않기 때문에 적당히 태어나면 됩니다. 이건 아까 검란을 했던 거죠. 백아메라우카나는 하나 빼고 다 전부 그걸로 보여요.
실버인데 이것도 무정란 실버가 많이 나오네. 지금 확인이 안 되는 것들도 있고, 이것도 실버인데 실버가 엄청 많이 나왔어요. 지금 무정란이. 일단은 확인이 안 되는 계란들도 꽤 있습니다. 지금 꽤 있는 상태인데 난각이 두꺼워서 확인이 안 되는 계란도 좀 있어요. 확인이 안 되는 계란이 좀 있고, 다시 원상 복구 시켜 놓고 물을 좀 채워 놓을게요. 물을 좀 채워 놓고, 자, 계란을 깨봐야 되겠죠? 다시 닫아 놓고, 습도가 꽤 내려가긴 했는데 금방 또 오를 겁니다. 오를 거고, 자, 불을 다시 켜고, 자, 실버가 지금 무정란이 안에 이게 난각이 두꺼워 가지고 비투과가 안 되는 것도 있어서 꽤 많이 나왔어요. 화이트는 지금 15개 중에서 요거 하나 약간 불량이 났어요. 제가 처음에 넣었을 때 못 봤는데, 제가 봤을 때 이게 요 부분에 요쪽 뾰족한 첨단면이라고 하죠. 뾰족한 부분은 첨단면 쪽에 좀 뭐라 그래야 되죠? 실금이 있었던 것 같아요. 실금을 제가 제대로 확인을 못하고 넣었는데, 그래도 검란을 빨리 했기 때문에 큰 탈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버리고 나중에 삶아서 강아지 줘도 되고, 한번 깨보도록 할게요. 무정란이라고 봤던 것들 무정란이 맞는지도 확인해 봐야 되겠죠. 제가 제대로 검란을 했는지. 실버 아메라우카나 한 개 무정란 맞고요. 계란 상태가 좀 별로 안 좋았던 것 같기도 하고, 코코가 먹으려고 왔어요. 아직 너 주는 거 아니야. 이따가 익혀서 줄게. 이것도 실버 아메라우카나. 실버 아메라우카나 두 개째. 코코야, 아직 너 주는 거 아니라니까. 응. 두 개째. 두 개째. 이것도 무정란이죠? 없어요. 핏줄이 있어야 되는데 핏줄이 없죠. 코코 앉아. 이것도 없고 없습니다. 방금 뭐였지 근데? 실버 아메, 실버 아메, 실버 아메만 지금 3개째. 6개가 실버 아메. 얘가 스플리쉬. 익혀서 줄게, 익혀서. 자, 방금 스플리쉬는 이거 중지예요, 중지. 자, 이렇게 되면 이거는 무슨 중지라 그러냐, 제2기 중지라고 하죠. 중지란 이걸 보여드릴게요. 옆으로 핏줄이 퍼져 있는 게 보일 겁니다. 이거는 배자가 죽은 거예요. 배자가 지금 보시다시피 뛰지가 않죠. 심장이 벌렁벌렁하고 뛰어야 되는데 죽은 상태라고 보면 됩니다. 배자 핵이 죽은 상태죠. 실버 아메가 6개가 나왔어요. 6개. 마음이 아프네. 다른 거는 확인이 어려웠고, 방금 이것도 무정란. 아까 스플리쉬 같은 경우에는 얘도 무정란. 스플리쉬 같은 경우에는 중지란이라 그랬죠, 제가. 네. 중지란이고. 제가 잘못 건든 것 같은데, 이거는 실버 아메라우카나인데 핏줄이 있었어요. 핏줄이 있었고, 근데 핏줄이 좀 퍼졌다.
배자가 안 움직이죠. 방금 여기 실버 아메라우카나 그건데 지금 몸 형태가 잡혀 있어요. 잡혀가지고 이제 움직임이 없어요. 핏줄이 좀 죽어 있는 듯 보이고, 실버 아메라우카나 같은 경우에 자, 4개, 6개가 무정란인 줄 알고 검란을 했어요. 검란을 했는데, 그러니까 검란을 해가지고 무정란인 걸 확인을 했는데 지금 2개 정도가 지금 중지란이었어요. 지금 보시면 배자가 요렇게 눈이 좀 형성이 되려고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눈이 다 형성이 된 것 같지는 아닌데 심장 다음으로 형성이 되는 게 눈이거든요. 완벽하게 형성이 된 건 아니야. 한 7일차 정도쯤, 그때 형성이 되는 부분인데, 자, 발육 상태가 얘랑 얘랑 다르죠. 얘는 최근에 죽은 거죠. 다시 말하면은 최근에 죽은 상태고, 크기가 좀 더 큰 거는 최근에 죽었다라고 봐야 되고, 좀 더 성장을 하다가 죽었어요. 성장을 하다가 죽었고, 건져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성장을 하다가 죽었고, 얘 같은 경우에는 정말 초기에 죽었고 그런 상태입니다. 건져서 좀 찍고 싶다. 무정란으로 갔는데 빛이 제대로 투과가 안 되다 보니까 잘 못 보였던 것 같아요. 근데 다행히 살아있는 걸 꺼낸 건, 깬 건 아니고, 중지된 거를 찾았어요. 실제로 여기 또 중지가 된 게 더 있을 수가 있거든요. 애매한 걸 앞쪽으로 지금 포진을 시켜놨어요. 정원구로 좀 자세히 보려고, 혹시라도 중지가 된 다음에 배자가 사망을 할 수, 사록란이 될 수도 있다 보니까 그래서 앞쪽으로 포진을 해놨고, 혹시라도 그런 기미가 보이는 것들 같은 경우에는 계란 위에 이게 수분이 맺힙니다. 물방울 같은 게 맺히기 시작을 하다 보니까 그걸 꺼내서 그냥 깨서 확인을 해보면 돼요. 거의 대부분 사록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런 계란은. 그렇게 되면 지금 현재 총 8개가 빠졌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배감에 하나까지 8개. 지금 현재 실버 아메라우카나 같은 경우에 계란이 이따가 줄게, 코코. 그 실버 아메라우카나 같은 경우에 6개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 계란이 안에 9개가 있어요. 그 중에서도 아직 지금 그 안에 검란이 안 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 껍질이 두껍거나 아니면 색깔이 진해가지고 검란이 안 되는 게 있기 때문에 그냥 이거를 뭐 더 확인하려고 노력을 하면 오히려 그 부화를 만약에 유정란일 경우에 얘한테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애매한 것들은 앞쪽으로 다 포진을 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렇게 확인하면서 이제 17일, 잔여일이 17일 남았죠. 17일 동안 그냥 가는 거예요. 아니면은 혹시라도 정말 애매한 게 있으면은 한 번 더 검란을 해봐야 되겠다, 변화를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겠다, 그런 것들은 뭐 하루 이틀 있다가 미리 검란한 사진을 찍어두고 이게 변화가 있는지 여부에 따라서 이거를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하시면 됩니다. 부화를 하실 때는. 자, 일단은 그렇습니다. 이상 결과는 현재 1차 검란, 뭐 2차 검란은 하지 않을 거예요. 검란을 제가 자주 하는 스타일이 아니다 보니까 2차 검란까지는 하지 않을 것 같고, 17일 후에 병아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아리를 보도록 할 거고, 그리고 자, 현재 45개 중에 7개가 빠졌으니까 38개죠. 실버 아메라우카나 6개가 빠져가지고 9개 지금 들어가 있고, 그리고 스플리쉬 아메라우카나 그 15개 중에 하나가 빠져서 그거 14개, 그리고 백아메라우카나 14개 해가지고 몇 마리가 태어날지 나중에 17일 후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어리버리 농부 청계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